애플을 이야기할 때 스티브 잡스를 빼놓을 수 없듯이 닌텐도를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와타 사토루인데요. 게임은 재밌고 쉽고 따뜻해야 한다. 그래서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어야 한다는 그의 신념은 SONY의 플레이스테이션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에 밀려 무너져가던 닌텐도를 다시 일으켰고 2015년에 세상을 떠난 뒤에도 그의 신념은 아직까지 닌텐도의 철학으로 남아있습니다. 특히 현재 닌텐도의 간판 게임 중 하나인 동물의 숲 시리즈는 그가 있었기에 세상에 나올 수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는 어떻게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게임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무너져가던 닌텐도를 다시 일으킬 수 있었을까요? IT드림이 알아봤습니다. 닌텐도는 수공예 장인 야마우치 후사지로가 1889년에 창업한 회사로 처음에는 일본의 전통 화투를 손으로 그려 팔았습니다. 그로부터 약 100년 뒤인 1977년 창업주의 증손자 야마우치 히로시가 3대 사장에 취임하면서 닌텐도는 본격적으로 게임 시장에 진출하게 됩니다. 1980년대에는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를 앞세워 전 세계 게임 시장의 60%를 차지하는 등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중반부터 SONY의 플레이스테이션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가 등장하면서 닌텐도는 서서히 몰락하게 됩니다. 최첨단 기술과 고성능의 사양으로 무장한 이들에 비해 닌텐도는 시대에 뒤처지는 구닥다리 게임, 애들이나 하는 게임으로 취급받았죠. 게다가 차세대 게임기 닌텐도 64마저 처참하게 실패하면서 야마우치 히로시 사장은 책임을 지고 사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와타 사토루를 4대 사장으로 지명하죠. 닌텐도에서 120년 동안 이어진 세습 경영의 전통이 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2002년 42세의 나이로 닌텐도의 사장이 된 이와타 사토루를 표현하는 단어는 천재적인 실력, 그리고 순수한 열정이 가장 적절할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독학으로 코딩을 배워 게임을 만들 정도로 재능이 남달랐던 그는 성인이 되어서는 별의 커비, 대난투와 같은 게임들을 만들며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또 게임은 재밌고 쉽고 따뜻해야 한다. 그래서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어야 한다는 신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실력과 열정을 인정받아 무너져가는 닌텐도를 일으킬 적임자로 지명받고 사장 자리에 올랐지만 그가 보기에 상황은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게임 시장에서는 SONY의 플레이스테이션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에 처참하게 밀리며 연이어 적자만 보고 있었습니다. 한때 소닉을 앞세워 닌텐도를 위협했던 세가조차 이들에게 밀려 게임기 시장에서 철수해버릴 정도였죠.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게임을 많이 하면 폭력과 살인에 익숙해진다는 게임 뇌 이론이 언론과 학부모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이야 아무 과학적 근거가 없는 말로 판명되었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게임을 하는 사람은 문제아 취급을 받았고 게임을 만드는 닌텐도 또한 거센 비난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돌파하기 위해 이와타 사토루가 내놓은 해결책은 게임 인구를 확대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게임 회사의 주요 고객은 젊은 남성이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닌텐도가 젊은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 어린이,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든다면 자연스럽게 닌텐도의 고객들을 늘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회에 만연해 있는 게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도 바꿀 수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동물의 숲 시리즈입니다. 지금이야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 있는 힐링 게임이지만 기획 당시만 하더라도 임원진들의 부정적인 시각 때문에 개발 자체가 무산될 수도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게임이라면 당연히 가져야 할 목표와 엔딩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게임이라는 아이디어는 임원진들로부터 그딴 게임이 팔리겠느냐는 말까지 들었지만 단 한 사람, 이와타 사토루만이 재밌어 보인다며 개발을 승인했죠. 그는 훗날 인터뷰에서 우리는 소니나 마이크로소프트와 싸우는 게 아니라 게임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의 무관심과 싸운다고 말했는데요. 그가 보기에 동물의 숲이라는 게임은 게임에 흥미가 없는 사람들도 관심을 가지게 할 만한 게임이었습니다. 그의 노력은 이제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노년층을 겨냥해 두뇌 트레이닝 게임을 출시했는데요. 간단한 계산이나 문장 읽기 같은 사소한 지적 활동을 하는 게임으로 닌텐도 내부에서도 이게 게임이냐며 반대 의견이 지배적이었지만 이와타 사토루는 확고한 의지로 밀어붙였다고 합니다. 사실 이 두뇌 트레이닝 게임은 게임 뇌 이론에 대한 그의 반박이었습니다. 게임을 하면 폭력과 살인에 익숙해지는 게 아니라 치매도 예방하고 두뇌도 단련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사회에 만연한 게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바꾸고자 했던 것이죠. 그 다음으로 이와타 사토루가 세상에 보인 것은 닌텐도 위였습니다. 이 제품은 철저히 게임 인구의 확대라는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위라는 이름부터가 가족이 거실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영어의 우리에서 따온 것이죠. 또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컨트롤러를 TV 리모컨 모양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닌텐도 위로 즐기는 게임들은 단순히 때리고 부수는 게 아니라 볼링, 배드민턴, 테니스, 피트니스 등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이었죠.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이전까지 게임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아이들이 게임하는 것을 금지했던 부모님들조차도 즐기게 만들었죠. 특히 거실이 넓은 북미와 유럽에서는 닌텐도 위가 온 가족이 거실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 문화로도 각광을 받으며 아예 게임에 대한 인식 자체를 바꿔버리게 됩니다. 게임 인구 확대라는 이와타 사토루의 신념이 정확히 먹혀 들어가면서 닌텐도는 2006년 위가 출시된 이후 당시 최신 게임기였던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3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360을 모두 압도했고 닌텐도 역사상 최고 매출을 올리며 다시 한번 게임 시장의 절대 강자로 올라서게 됩니다. 그러다 2010년대 들어 닌텐도는 다시 한번 새로운 도전을 맞이합니다. 애플에서 스마트폰을 출시하면서 스마트폰 게임이라는 새로운 경쟁자가 나타났기 때문이었죠. 닌텐도는 여기에 대항하기 위해 NX 프로젝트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무렵 이와타 사토루는 담관의 암이 발견되어 몇 차례의 수술을 거치며 투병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와중에 병상에서도 NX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하며 마지막까지 그의 열정을 불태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추진하던 NX 프로젝트의 완성을 보지 못하고 2015년 결국 담관암과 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닌텐도 팬들은 물론이고 소니와 마이크로소프트 등 경쟁사들과 월스트리트 저널, BBC 등 전 세계 언론이 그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그리고 NX 프로젝트는 2017년에 닌텐도 스위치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에 공개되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고 2년 후의 일이었죠. 이와타 사토루는 무너져가는 닌텐도를 다시 한번 세계 제1의 게임 회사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를 움직였던 건 천재라는 명성도 사장이라는 권위도 아니었습니다. 재밌고 쉽고 따뜻한 게임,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자 하는 의지가 그의 원동력이었죠. 현재 많은 사람들이 닌텐도를 플레이하며 즐거움을 느끼는 것은 이런 그의 신념이 아직까지 닌텐도에 남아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IT의 스토리를 더하다. 지금까지 IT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